오붓하이 사월 삼십일일자 경기도 매매가 하락률 top five 시작합니다. 오 위는 화성시 새솔동의 더펠리체 휴먼빌 삼십사 평입니다. 전고가 칠억 삼천 대비 사십오 퍼센트 하락한 사억에 거래되었네요. 직거래가 아니라 더욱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 사 위는 의정부 남해오네뜨인데요. 칠 평형이 고가 일억 천팔백 대비 사십칠 퍼센트 하락한 육천칠백에 거래되었습니다. 의정부 시청역 바로 앞에 있는 초역세권인데도 이천십사 년 이후 계속 하락하는 가격 흐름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삼 위는 시흥 하상동에서 나왔습니다. 연꽃마을 대우삼 호 이십사 평이 사십팔 퍼센트 하락한 일억 칠천오백에 거래되었네요. 거의 반토막이네요. 이 위는 요즘 핫한 파주 운정입니다. 운정화성 파크드림 시그니처 삼십삼 평이 최고가 구억 오천 대비 사십팔 퍼센트 하락한 사억 구천에 거래되었습니다. 또한 여러 건의 중개거래가 이와 유사한 가격에 거래되었네요. 사실상 운정신도시 구평 신축의 시세는 오억 이하에서 형성되는 분위기네요. 대망의 일 위는 어디일까요? 하락률 사십구 퍼센트를 기록한 이 단지는 안양시 동안구에서 나왔습니다. 관악아파트 삼십이 평이 사억 팔천에 거래되면서 전고가 구억 사천 대비 사십구 퍼센트 빠졌네요. 경기도는 확실히 입주 물량도 많고 향후 공급도 많아서 가격 회복이 요원해 보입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집값 안정화에 힘을 보태주세요. 그럼 오늘도 오붓한 하루 되세요.